자, 이번 시간에는 로그 부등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지수 부등식과 똑같습니다. 내용 자체가. 단지 지수가 로그로 바뀌었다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 이 형태가 반복되는 경우, 그 다음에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 이건 앞에서 했죠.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지수 방정식에서 무슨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지수 방정식의 내용 그대로, 자, 지수 부등식 그대로 로그 부등식도 밑이 1보다 큰 경우와 밑이 0과 1 사이 있는 경우로 나눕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눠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y는 로그 ax라고 봤을 때 여기에 어떤 값 뭐 n이 있고 여기에 어떤 값 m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함수값 로그 a의 n과 함수값 로그 a의 m을 비교해 보게 되면 로그 am이 크죠? 그죠? 근데 우리는 여기 진수끼리 비교할 거예요. 진수끼리. n과 m을 비교할 거예요. 그래서 밑에 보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로그 부등식에서 밑이 1보다 크면 이 방향 그대로 가는 겁니다. 반면에 밑이 0과 1 사이에 있게 되면은 여기가 n이고 여기가 m이라고 봤을 때 요 함수값이 로그 a의 n이고 요 함수값이 로그 a의 m이죠. 그럼 이쪽이 크죠? 그죠? 근데 부등호 방향이 이쪽이 됩니다. 요 진수끼리 비교해 보게 되면. 그죠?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아시겠죠? 밑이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나 더 부등식을 풀 때는 그 로그 방정식과 똑같은데 진수 조건을 항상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요거 생각 안 하고 풀면 틀립니다. 별거 없는 내용이죠. 요게 양수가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기초적인 문제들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밑이 통일되어 있죠. 밑이 1보다 큽니다. 그러면은 여기 진수끼리 비교할 거예요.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겠죠. 얘는 5x가 2x 더하기 3보다 크다. 이렇게. 그럼 여기서 정리하면 x가 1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이것만 풀고 답이다 라고 하시면 안 되고 여기 진수 조건 보이죠? 여기 보시면은 이게 0보다 큽니다. 그 다음에 얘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0보다 크다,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 겹치는 범위는 0보다 크다죠. 그래서 이 뒤에 and 동시에 0보다 커야 됩니다. 근데 요 두 개를 다시 겹치는 범위를 생각해 보게 되면 얘가 답이겠죠.
괜찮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진수 조건 생각하셔야 돼요. 자, 얘도 보겠습니다. 두 번째, 로그 6분의 1에 밑이 0과 1 사이죠. 그러면 우리는 요거끼리 비교할 겁니다. 진수끼리. 그럼 요 방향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면 x-8, x-8이 10-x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x가 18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우리는 x가 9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요것만 달랑 보고 답이다 라고 하시면 안 되고, 자, 얘 보세요. 얘가 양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x가 8보다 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이게 양수가 돼야 되니까 x가 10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범위는 8보다는 크고 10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요게 진수 조건. 그 상태에서 얘랑 같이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8과 10 사이, 8과 10 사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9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겹치는 범위 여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9보다는 크고 10보다는 작다라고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간단하죠? 자, 다음 내용입니다. 자, 밑이 1보다 큰 거 확인되죠? 이건 좀 정리를 좀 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플러스기 때문에 자, 로그 5의 x 4-x가 로그 5의 3x 빼기 6보다는 크거나 같다. 자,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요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는 뭘 푸는 거냐면 x 4-x가 3x 빼기 6보다 크거나 같다를 푸시면 돼요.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에 더하기 4x가 3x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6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3이 마이너스에서 여기서 나오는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근데 진수 조건 0보다 커야 됩니다. 양수가 돼야 되니까 4보다 작아야 되겠죠. 2보다 커야 됩니다. 자, 요걸 표시해 보면 0보다 크다. 그 다음에 4보다 작다. 그 다음에 2보다 크다. 그죠? 2보다 크다. 그래서 진수 조건에 나오는 범위는 0과 2 사이가, 2와 4 사이가 나옵니다. 이게 진수 조건이에요. 그런데 요 부등식을 푼 결과가 마이너스 2에서부터 3까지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2는 여기 어딘가 있겠죠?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3은 여기 있겠죠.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 파란 범위와 요 범위가 겹치는 범위는 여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괜찮죠? 자, 다시 밑이 1보다 크면 진수끼리 비교하는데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걸 푸는 거예요. 풀고 나서 결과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진수 조건과 겹치는 범위를 생각하는 겁니다. 괜찮죠? 자, 이제 반복되는 형태를 보겠습니다. 반복되는 형태. 로그 2x가 반복되고 있죠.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렇게 3, 1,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얘는 로그 2x 빼기 1에 로그 2x에 빼기 3이 될 겁니다. 이게 음수니까 결국 로그 2의 x는 어떻게 되죠? 1과 3 사이가 되겠죠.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1을 밑이 2인 로그로 바꾸게 되면은 얘는 로그 2의 2죠. 그 다음에 3은 로그 2의 8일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밑이 1보다 큰 상황이기 때문에 다 지워도 되죠. 이렇게 로그를. 그래서 2x8 해서 답은 2보다는 크고 8보다는 작다가 될 겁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뭐 진수 조건은 양수, 양수니까 겹치는 범위가 얘죠. 괜찮겠죠? 자, 다음 계속 볼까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5분의 1보다는 5가 좀 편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5로 바꾸고 마이너스 1승, 얘도 5에 마이너스 1승, 그럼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이 나가면서 플러스 돼버리죠. 그럼 남는 식은 요게 남습니다. 로그 5의 x에 곱하기 로그 5의 5x 이렇게. 이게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로그 5의 x에, 자, 얘는 로그 성질상 1 더하기 로그 5의 x가 되겠죠. 이제 푸시기만 하면 돼요. 전개하면 로그 5의 x의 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로그 5의 x 2가 넘으면 빼기 2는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겁니다. 그러면 2, 1, 여기 마이너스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로그 5의 x 빼기 1에 로그 5의 x에 더하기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자, 이거 풀면 로그 5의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와 1 사이가 될 겁니다. 그럼 x의 범위는 얘는 5의 마이너스 2승과 같죠? 얘는 5와 같습니다. 로그로 바꿔보면. 그래서 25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똑같은 내용의 반복이기 때문에 뭐 크게 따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조금만 보시면 이해될 거라 생각해요. 자, 다음 지수에 로그가 있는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앞에서 했지만은 양변의 로그를 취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a가 b보다 크다라고 돼 있을 때 밑이 1보다 큰 로그를 취하게 되면은 부등호 방향이 유지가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2의 a 로그 2의 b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밑이 0과 1 사이 있는 로그를 취하게 된다면 필요에 따라서는 그럴 수 있겠죠. A에다가 로그 2분의 1의 b가 되는데 이때는 부등호가 바뀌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로그를 취할 때 밑이 1보다 크면 방향이 유지가 되지만 0과 1 사이 있는 애를 취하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 지수에 있는 로그가 밑이 10인 거 보이죠? 상용 로그. 그래서 양변의 상용 로그를 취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상태에서 여기 지수에 있는 로그 x가 앞으로 떨어지면서 얘랑 곱해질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로그 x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요걸 푸시면 되죠. 풀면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또는 1보다는 크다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밑이 10이고 10은 1보다 크므로 요 방향, 요거는 지수로 바꿔버리게 되면 10분의 1 되겠죠. 10분의 1. 그죠? 그 다음 이쪽은 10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10분의 1보다 작다 또는 10보다 크다 이런 조건이 있죠. 그 다음에 진수 조건 양수가 돼야 되니까 어떤 범위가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자, 10분의 1보다 작다, 그 다음에 10보다 크다 해서 0보다는 커야 됩니다. 0. 자, 10분의 1, 0보다는 크다. 그럼 겹치는 범위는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 나오죠. 그죠? 그래서 0보다는 크고 10분의 1보다는 작다 또는 10보다는 크다. 요게 답이 돼야 됩니다. 앞에 내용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지수에 로그가 있을 때는 양변에 로그 취해서 문제 푼다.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사항은 필요에 따라서 밑이 0과 1 사이의 로그를 취하게 되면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기초적인 내용은 요 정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기본 문제 풀면서 다시 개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1 더하기 로그 2x 이쪽이 지금 떨어져 있죠. 이렇게. 요거 통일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1은 로그 2의 2죠. 그래서 얘는 더하기니까 로그 2의 2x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로그 2의 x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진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이 유지가 된다. 그래서 2x x 플러스 5가 되고 결국 여기서 x는 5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끝이 아니라 진수 조건 생각하셔야죠, 이거. 그래서 2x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0보다 크다. x 플러스 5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5보다는 크다. 그럼 이 두 개 겹치는 범위는 0보다 크다죠. 그죠? 자, 0보다 크다와 이게 겹치는 범위를 다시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수직선상에서 해보시면 0보다는 크고 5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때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1, 2, 3, 4, 5를 다 더하라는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12에다가 15가 되겠네요. 답은 1번 돼야 됩니다. 괜찮겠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로그 부등식 보니까 밑이 0과 1 사이에 있네요. 그러면은 이 진수끼리 비교할 텐데 요 방향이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죠. 진수끼리 비교할 때. 그래서 그걸 푸시면 됩니다. 자, x제곱 플러스 x에 마이너스 2가 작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2보다 이렇게 되겠죠. 이걸 푸시면 됩니다. 이제. 그럼 x제곱에 플러스 3x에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다가 될 테고 4, 1 마이너스에서 여기서 나오는 범위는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리고 나서 진수 조건. 여기 진수, 진수 생각하셔야죠. 자, 그러면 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2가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2, 1에서 여기 마이너스 1 테니까 크다 돼 있죠. 크다 돼 있으니까 여기서 나오는 범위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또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가 다시 1보다 크다가 나올 겁니다. 자, 다음 여기서 범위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나오는 범위는 x가 1보다 작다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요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직선을 그려보면 마이너스 2, 1, 그래서 요렇게 하나 그려지고 요쪽에 하나 그려지는 거 하나랑, 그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1보다 작답니다. 1보다 작다니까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럼 이 두 범위가 겹치는 범위는 여기입니다. 마이너스 2보다 작다죠. 자, 그래서 진수 조건에서 나오는 게 마이너스 2보다 작답니다. 그럼 우리는 요 진수를 풀어서 나온 결과가 이거죠. 이거랑 이걸 겹치는 범위를 구하는 거예요. 최종적으로는. 그러면 여러분들 그려보세요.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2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요 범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두 개를 곱하래요. 그럼 답은 얼마죠? 8 돼야 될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기본적인 내용이죠. 자, 로그 2x의 제곱에 마이너스 2 로그 x에 여기 5 되어 있습니다. 5는 앞으로 떨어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식 자체가 로그 2x의 제곱에 마이너스 5의 로그 2x 플러스 6이 0보다 작다가 될 겁니다. 그러면 3, 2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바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러면 로그 2x가 2하고 3 사이가 될 겁니다. 다시 이걸 로그로 바꾸게 되면 2와 3은 2제곱, 2 세제곱이죠. 그래서 4, x, 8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그 상태에서 해가 이럴 때 알파 곱하기 베타의 값을 물어봤습니다. 두 개 곱하라 그 말이죠. 답은 5번 돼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생각하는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로그 부등식의 해가 이렇다. 자, 여기 x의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요 a 값을 구하라 그 말인 거예요. 일단은 요 식을 먼저 전개를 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로그 3x의 제곱에 플러스 a 빼기 1에 로그 3의 x, 그죠? 플러스 a가 0보다 크다가 될 겁니다. 근데 이 앞에 마이너스에서는 별로 좋지 않죠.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정리하면 로그 3x의 제곱에 빼기 a 마이너스 1의 로그 3의 x 빼기 a가 0보다 작다가 될 겁니다. 자, 이걸 풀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걸 풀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로그 x가 3x가 얼마와 얼마 사이다. 알파와 베타 사이다. 이렇게. 그럼 이 결과를 이렇게 만들죠. 3의 알파승과 3의 베타승 사이다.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결과가 3분의 1하고 9 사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x의 범위예요. 요 범위죠. 요 범위. 근데 우리는 지금 요 범위가 필요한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여기다가 전체에다가 밑이 3인 로그를 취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 로그 3의 x는 마이너스 1과 2 사이라는 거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여기 알파와 베타가 마이너스 1과 2가 되는 겁니다. 두 개의 값. 자, 이야기를 왜 하냐면 이 상황은 지금 어떠냐면은 이걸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될 것이다. 요 방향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풀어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는 건데 그때 요 알파와 베타가 마이너스 1과 2라는 소리입니다. 그 말은 요게 인수분해 결과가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로그 3의 x에 플러스 1에 로그 3의 x에 빼기 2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걸 전개하면 얘랑 똑같아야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 어차피 요걸 전개하면 얘가 될 건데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죠. 이걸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두 근이 마이너스 1과 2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근 두 개를 알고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은 1이죠. 근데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되죠? A 빼기 1이 될 겁니다. 그래서 A 값이 얼마다? 2가 되는 겁니다. 괜찮겠죠? 자, 반대로 가는 겁니다. X의 범위가 주어지게 되면 로그 x의 범위를 구해주고 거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한다. 답은 2번 돼야 되겠네요. 자, 이제 로그 부등식 기본 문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계수네요. 자, 위에 보니까 지수 부등식이죠. 그죠? 아래쪽은 로그 부등식입니다. 이렇게 섞여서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우리가 앞에서 배운 대로 이거 풀고 이거 풀면 되겠죠. 자, 먼저 지수 부등식부터 풀어보게 되면 2x 더하기 3승이 4, 2제곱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밑이 1보다 크니까 x 더하기 3이 2보다 크다가 될 거고 여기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가 나오겠네요. 자, 위에 거 풀었고 아래쪽. 자, 여기 2가 있으면 좀 불편하죠. 요 2는 위로 올려줍니다. 지수로. 그래서 로그 x 더하기 3의 제곱 로그 5x 더하기 15가 되겠죠. 자, 밑이 1보다 크니까 요 방향은 그대로 유지가 될 겁니다. 그래서 x 더하기 3의 제곱 5x 더하기 15 이걸 풀면 되겠죠, 이제. 그래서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5x 더하기 15가 되고, 자, 풀면 어떻게 되죠? x제곱에 플러스 x에 얼마죠? 마이너스 6인가요? 이게 0보다 작다. 그럼 3이 마이너스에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어떻게 돼야 되죠? 여기 보시면 x 더하기 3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겠죠. 그 다음에 5x 더하기 15도 0보다 커야 됩니다. 마이너스 3보다 크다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진수 조건에서 마이너스 3보다 크다가 나올 겁니다. 그거랑 이거랑 겹치는 범위. 그러면 얘죠. 괜찮겠죠? 자, 그리고 이 결과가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푼 결과가 이겁니다. 그럼 이 두 개는 겹치는 범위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이 두 개를 수직선상에서 겹치는 범위 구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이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니까 여기서 이거 뺀 다음에 하나 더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두 개가 나옵니다. 아니면 0, 1 이렇게 세든지 답은 1번 돼야 되겠죠. 자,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조금만 연습해 보기를 바랍니다.